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가 보자마자 아 귀여워 이렇게 했던 차량이에요. 미니 쿠페 S입니다. 너무 귀엽지 않아요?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이 차량 이천십이 년 삼월식 주행거리 십오만 오천팔백사십 킬로미터의 담녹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사고 이력이 없는 차량입니다. 다만 오일팬, 자동 변속기 오일, 미세 누유 있고요. 후드 미세 판금 이력 있습니다. 엔진 형식 아이포 일 점 육 사용하고 있고요. 백팔십사 마력에 리터당 십사 점 오 킬로미터 연비입니다. 전륜구동 자동 육 단이에요. 가격은 팔백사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같이 한번 외관 쭉 살펴보고 가실게요. 외관 한번 살펴보시면 어, 너무 귀엽지 않아요? 미니쿠페는 진짜 로고까지 귀여워. 전체적으로 약간 진짜 미니미 해가지고 저 이 차 조금 탐나요. <laughs> 차가 너무 탐나. 그리고 색깔도 진짜 흰색이나 까만색도 좋지만 좀 쉽게 볼 수 없는 요런 담녹색. 너무 특이하고 예쁜 것 같아. 좀 고급진 느낌도 있고 위쪽이랑 이렇게 그라데이션인 건가? 너무 예쁘다. 상태도 진짜 깨끗해요. 이게 주행거리가 꽤 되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흠집 같은 것도 하나도 없고 네, 진짜 깔끔하게 잘 유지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타이어 같이 한번 보실게요. 타이어 보시면은 이게 십칠 인치 휠이에요. 십칠 인치 휠인데 휠은 살짝 사용감이 있거든요. 살짝 사용감이 있는데 타이어 트레드는 아직 여유 있어요. 아직 교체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 조금 더 타시다가 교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타이어 트레드 여유 있게 남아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네, 여기까지 봤으니까 이제 차량 내부까지 한번 볼게요. 차 보시면은 미니 쿠페는 이렇게 열면 창문이 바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 다른 차들은 위에 약간 창틀? 그렇게 있잖아. 얘는 바로 창문이 있어가지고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엽고 좀 세련된 그런 디자인입니다. 앞쪽 보시면은 주행거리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십오만 오천팔백사십삼 킬로미터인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쪽에 핸들에 컨트롤 기능 미니미하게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제가 시동을 이렇게 미리 걸어놨는데 버튼식 시동이에요. 버튼식 시동이고, 이렇게 위쪽 보시면은 버튼 이렇게 올려가지고 불을 켤 수 있거든요. 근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약간 무당벌레 같아. 무당벌레 같고 <laughs> 여기 옆쪽도 보시면은 이렇게 조그만 수납 공간이 이렇게 달려있어요. 너무 귀여워. 이런 디테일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앞쪽 보시면은 요렇게 라디오, 요렇게 여러 가지 기능들 사용할 수 있는 화면이 있고요. 아래쪽 보시면은 에어컨, 오토 에어컨 있고 열선 시트 요렇게 기능 심플하게 있는 편이네요. 네, 이 인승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네, 조금 협소해 보일 수 있겠지만 다리는 충분히 뻗어져요. 네, 이제 트렁크도 한번 볼까요? 트렁크도 한번 열어볼게요. 얍! 트렁크가 생각보다 무겁네. 이렇게 보시면은 요렇게 요런 디자인, 미니 쿠페만의 디자인 요렇게 있고요. 트렁크는 차 크기에 비해서는 넉넉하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나름 네, 이것저것 수납하시기에 괜찮을 만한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뒤쪽에 후방 카메라 있어요. 네, 지금까지 미니 쿠페 S 차량 소개해드렸고요. 제가 이 영상에서 귀엽다는 말을 몇 번 했는지 찾아보세요, 여러분. <laughs> 그만큼 너무 귀엽고 매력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바로 연락주세요. 안녕!